자, 안녕하세요. 다둥이복서입니다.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 상대방을 저랑 같이 왼쪽으로 같이 턴을 해놓고 다시 오른쪽으로 다시 돌아왔을 때, 상대방이 오른쪽으로 다시 턴을 했을 때 라이트 치고 레프트 바디 샷을 때리는 요 동작을 보여드릴 건데, 자, 이 동작은 라이트 훅이 다 주는 게 아니라 레프트 훅이 주 목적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페이크를 준다는 주는 식으로 라이트 훅을 걸어주고 라이트 body shot으로 마무리 짓는 이 body shot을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자, 이 동작도 뭐야? 이 동작이 제일 중요한 점은 상대방을 왼쪽으로 보냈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다시 보내서 제가 유도하는 라이트 훅과 레프트 body shot을 칠 수 있는 요 유도하는 이 페이크를 잘 줘야 됩니다. 이 동작은 좀 뭐랄까 좀 어려워요. 어려운 게 어떤 거냐면 상대방을 다시 왼쪽으로 갔다 가는 상대방을 오른쪽으로 보내서 라이트 훅을 걸고 레프트 훅 body까지 치는 그 동작이기 때문에 이 동작은 약간 좀 세밀할 필요가 있어요. 또 한 가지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왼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보냈는데 다시 오른쪽으로 돌려보내는 이 상황들을 상대방이 만약에 그거를 제 지시대로, 지시가 아니죠. 제가 유도한 대로 따라오지 않을 경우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거를 만약에 상대방이 내가 유도하는 방향으로 오지 않았을 때 당황하지 말고 다시 한번 돌았다가 다시 시도하는 이런 방향, 이 방향 설정이라든지 어떻게 보면 페이크 요 설정들을 잘 이렇게 머릿속에 염두에 주시고 주먹을 뻗어 주셔야지만 이 동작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오늘 동작 같은 경우는 더 예민하게 또 움직여야 할 필요가 있는 게 주먹을 좀 빨리 내야 돼요. 속도감을 빨리 주고 파워를 50대 50으로 나눠주는 거. 오른손 50, 레프트 body 50. 요거를 50%를 이렇게 나눠서 상대방에게 가격을 시켜야지만 맞출 수가 있고, 만약에 이 포인트, 이 라이트 훅, 레프트 바디 샷이 상대방에게 맞지 않을 경우 50% 50% 힘을 나눠줬을 때 제가 디펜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힘 조절하는 것도 잘 따라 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번 동작은 힘 분배 잘하는 거, 요거를 분명히 잘 보셔야 됩니다. 힘 분배하는 거, 어떻게 왼쪽으로 보내는지 오른쪽으로 보내는지 이 상황들을 잘 보시고 라이트 훅과 레프트 body shot 요거 잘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제가 지금 죽을 지경입니다. 지금 사람들도 오지도 않고, 또 한 가지는 이번 주도 지금 어떻게 연기를 시켜야 될지 고민을 엄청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이번 주는 어떻게 연기 안 하려고 지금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또 찍고 다음에 또 오늘 이번 주에 또 하나 찍을 예정인데 그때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또 궁금한 점 이런 연타 공격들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구상하고 있으니까 저희 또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준비할 것은 제가 방금 소재 말씀드렸듯이 레프트 잽을 유도해서 왼쪽으로, 그러니까 왼쪽으로 보내놓고 오른쪽으로 돌았을 때 라이트 훅, 레프트 바디 치는 이 동작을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따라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처음에 딱 있을 때 상대방이 왼손으로 툭 던져줍니다. 던져줄 때 오른쪽으로 갔을 때, 가게 됐을 때 이걸로 레프트 훅을 툭 건드렸을 때 왼쪽으로 돌 턴했을 때 라이트 훅을 치고 레프트 바디 치는 동작. 그리고 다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다시 처음에 툭, 툭 치고 있다가 돌 때 툭 돕니다. 돌 때 라이트 훅, 레프트 바디. 그리고 치고 다시 보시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천천히 다시. 예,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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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다시. 또 빨리 해볼게요. 다시. 일단 툭, 이렇게. 툭, 툭, 툭. 돌았을 때, 여기서 돌았을 때, 라이트 훅, 라이트 훅, 레프트 바디. 이거. 이게 지금 포인트가 레프트 바디예요. 라이트 훅이 아니라 포인트가 레프트 훅이기 때문에, 레프트 바디이기 때문에 이걸 세게 쳐야 돼요. 이건 40, 이건 60, 아니면 50, 50 쳐도 돼요. 이렇게. 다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다시. 툭, 툭 칠 때, 지금 코너에 몰랐잖아요. 몰랐을 때, 레프트 칠 때 왼발이랑 같이 들어가야 돼요. 다시 돌았을 때, 돌 때. 라이트 훅. 여기서 라이트 훅 칠 때, 왼발에, 왼 무릎 허벅지에 중심을 잡아놓고, 그 다음에 레프트 body shot. 이렇게 때리시면 돼요. 그렇죠? 우리 중심 뒤로 가면 안 돼요. 레프트 body shot 칠 때 왼쪽 무릎에 딱 힘 받쳐놓고 레프트 body shot을 때려야지만 힘이 정확히 실리니까 요거를 잘 보고 레프트 명치 끝을 때리는 방식 주셔야 돼요. 빡! 다시 무주 모으다가 툭, 툭 잡아놓고 돌았을 때 라이트 훅, 레프트 바디 이렇게 딱, 딱! 안 넘어지네 이거? 이렇게.
이렇게 라이트 훅 힘 분배 특히 잘하는 거, 라이트 훅 치고 돌아오는 거, left body shot 빡! 빈틈 완전 보이게끔. 자, 이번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천천히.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지금 이게 구도가 안 나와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코너에 이렇게 코너에 링줄에 사이에 걸렸을 때 뒤에가 상대방 코너였을 때 생각하면 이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몰아놓고 잽으로 오른쪽으로 몰아놓고 왼쪽으로 다시 돌게끔 한 다음에 왼쪽으로 돌게끔 한 다음에 라이트 훅 걸어주고 left body shot 치는 거. 이거 이 설정을 잘 해주셔야 돼요. 만약에 이게 상대방이 잽 치고 있는데 같이 돌 거 아니에요. 돌다가 툭 쳤는데 이거 툭 쳤을 때 세게 치려고 툭 치려고 그냥 툭 건드려줘요. 건드려주면 중심이 이리로 갈 왼쪽으로 쏠릴 수 있거든요. 치워놓고 라이트 빡 건드려놓고 left body shot 딱 여기 힘을 정확히 실어줘야 돼요. 자, 50, 50. 알죠? 50, 50. 만약 여기 70을 둬버리면 여기 30, 안, 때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50 주고 50 줘야 돼요. 이렇게. 알았죠? 자, 각도상 상대방이 여기 움직이고 있다가 이렇게 돌아가면 내가 이 발을 상대방의 다리에게 이 발을 잡아주면 상대방이 분명히 이렇게 돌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왜 내가 잡아놨기 때문에 코너에 몰렸는데 레프트 훅으로 내가 레프트 훅으로 여기 잡아놨는데 이거 갈 수 있을까요? 못 가요. 돌았으면 뒤로 돈단 말이에요. 그때 라이트 훅, 라이트 훅, left body shot. 딱 그렇죠. 다시. 자, 빨리 보여드릴게요. 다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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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빡. 이렇게. 보였죠? 다시 반대편에서 빨리. 툭, 툭, 잡아놓고 돌았을 때 치고, body shot, 이렇게. Body shot, 이렇게. 알죠? 자. 아니면, 자, 카메라맨이 잠깐만. 잡아가지고 이쪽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 코너로? 그렇죠. 잘 봐. 코너로 이쪽으로 돌아왔을 때, 자, 만약에 여기가 봤을 때, 이거 링 사이드야, 이거. 링 사이드면, 링 사이드야. 했을 때, 그래서 몰아주죠, 이렇게. 툭, 몰아주죠. 아니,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쪽으로 몰아주면 상대방이 일로 가, 내가 일로 가는데 상대방이 일로 올까요? 절대 안 가요. 상대방이 일로 가지. 그쵸? 사이드 핀, 내가 일로 잡아놓고 있는데, 오른쪽으로 잡아놓고 있는데, 오른쪽으로 상대방이 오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란 말이에요. 잡아놓는 방향, 반대 방향으로 나갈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잡아놓고, 여기 건드렸을 때, 여기 걸렸잖아요. 다시.
여기 걸렸잖아. 걸렸는데 상대방이 일로 가지 않아. 돌아왔을 때 라이트 치는 거야. 라이트 훅, 레프트 바디. 빡! 이렇게 잡아놔야 돼요. 상대방이 오른쪽으로 가는 걸 왼쪽으로 돌려놓는 방법. 요게 좀 뭐랄까 좀 고퀄리티 같은 이 기술이거든요. 자, 이 퀄리티가 좋아야 돼요. 움직이고 있다가 상대가 오른쪽 가고 있는데 왼쪽으로 걸었을 때 상대방이 아, 걸렸다 걸렸다 느낌이 났을 때 오른쪽으로 턴을 한단 말이에요. 그때 라이트 걸어놓고 레프트 바디까지 요거 치는 거. 이렇게. 자, 오늘 동작은요. 상대방을 오른쪽으로 가는 상대방을 왼쪽으로 돌려놓고 라이트 훅을 걸어서 레프트 바디 치는 동작. 이 동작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 동작은 좀 머리가 좀 좋아야 돼요. 만약에 상대방이 내가 왼쪽으로 지금 잡아놓고 오른쪽으로 보내려고 하는데 다시 왼쪽으로 턴하게 되면 그거를 이제 다시 또 잡아놔야 돼요. 다시 또 잡아놓고 다시 오른쪽으로 돌려놓고 라이트 훅 치고 레프트 바디 치는 동작이기 때문에, 자, 이 동작은 좀 민첩성과 머리가 좀 좋아야 돼요. 머리 나쁜 사람이 쓰기에는 좀 어려운 동작입니다. 자, 아무튼 자, 오늘 동작은 좀 어려운 동작이기 때문에 좀 빨리 하는 것보다 좀 뭐랄까 정확히 상대방을 왼쪽으로 보낼지 오른쪽으로 보낼지, 그리고 사우스포가 만약에 할 경우 사우스포도 마찬가지예요. 사우스포 할 경우 상대방이 오소독스를 할 경우에도 사우스포가 오소독스가 왼쪽으로 가게끔, 아니 오른쪽으로 가게끔, 아 맞나? 아 맞아요. 왼쪽으로 두게끔 한 다음에 라이트 걸어놓고 레프트 바디 샷 치는, 이렇게 사우스포 반대 방향으로 하면 되니까 이게 잘 보시고 제 동작 잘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코로나 정말 진짜 잘 좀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대구, 경북, 대구, 이 경상도 지방, 전국, 우리나라 좀 이 코로나 이 사태 빨리 마무리돼가지고 또 운동도 밖에서 열심히 하고 또 복싱도 이 시합도 많이 열릴 수 있는 이런 이 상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둥이복서였습니다.